자, 빨리 하요하요.
<laughs> 동생 오기 전에 동생 장난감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.
그럽시다.
얼른 뜯어볼까요?
그럽시다.
동생 오는 걸 못 참아 못 참고. <laughs> 아무거나 뜯으세요, 얼른.
나 이거 해볼래. 아,
이거랑 이거 뭐지? 세탁기?
세탁기. 세탁기.
좋아하겠지?
하연이 진짜 좋아하겠다. 나도 엄청 좋아.
<laughs> 어, 가벼워서 좋네.
이런 거 제가, 이런 걸 제가 아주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재밌어, 이거.
얼른 뜯어봅시다.
이거 냉장고 한쪽도 닫아야 돼.
알았어요. 뭐야? 헉! 어, 이게 뭐지? 우와, 하연이 장난감인가?
아야, 언니 거야.
누구 거지? 언니 거야? <laughs> 어, 뭐가, 아, 냉장고야, 이게?
응.
이거 하연이 냉장고인가 봐.
똑같이 했다.
똑같이 생겼어? 헉, 하연아, 물도, 물 받아봐, 물. 엄마 물 한 잔 주세요. 물 한 잔 주세요. 물 이렇게 해서, 뽁. 와, 맛있겠다.
아까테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, 세탁기도 있네. 우와, 세탁기가 돌아가. 근데 빨래가 없는데? 빨래 넣어주자. 짜잔. 자, 어, 빨래 넣어주세요. 넣었어요? 닫고, 꼭 닫고. 돌려주세요.
그러게요.
빨래한다. 하양씨, 저 우유 주세요.
응.
우유 좀 주세요.
하.
어, 우유 거기 있어요? 우유 따라주세요.
음, 어, 뭐야. 응. 응?
음, 불도 들어온다.
자, 빨리 가이고.
언니가 볼 거야.
언니가 줄 거예요? 언니 시켜서 주세요, 그러면. 우와, 얼음 나왔네. 너무 더워요. 얼음물 주세요.
아니요. 응, 하나 먹어 안 돼요? 하나밖에 안 돼요.
알았어요.
하나만 줄래? 네, 네 개만 줄게. 됐어. 됐어. 좋겠다.
어, 얼음물이에요? 우와, 고맙습니다.
네.
아, 맛있다. 가서 빨래도 하세요.